네, 안녕하세요. 아이스초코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몬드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 근데 제가 이것도 그냥 제 그 뭐지? 제 생각으로 그걸로 만드는 거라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 출처라고 밝혀주시고요. 준비물은 아몬드 토핑이라고요. 아직 스틱으로 해가지고 이거 단면도 스틱으로 안 하신 분들은 아몬드 토핑은 알로에님이 되게 잘 만드시거든요. 알로에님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옐로우 오커의 물감, 그리고 섞을 곳, 아니 겉, 그리고 이거 테이프 심? 네, 테이프 심이 필요하고요. 어, 레진 필요합니다. 그리고 요거 천점이 필요해요. 네, 시작해 볼게요. 약간 준비물이 많죠? 네, 먼저 요걸로 케이크 만든 건 다 아시겠죠? 이렇게 재봐요. 아니야. 잠깐만. 제가 이렇게 테이프 심한 거는 별로 안 됐어요. 그냥 다 제 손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근데 이 제가 제출 조각 케이크 아몬드는 봤는데 이런 케이크는 못 봐가지고 제 출처일 듯 하네요. 이겠죠? 아니야. 이 정도만 빼주시면 되겠네요. 네. 이제 요거를 황토 색깔의 물감으로 채색해주세요. 너무 진하네. 덜어주세요. 진하면. 진하면 덜고 안 진하면 안 덜어도 되고. 이렇게 이 흰 색깔을 채색하고 오겠습니다. 요 이렇게 바꿨고요. 아, 코 이렇게 요거를 저는 카드로 해요. 카드, 카드, 카드야. 오, 이게 때문에 제가 카드가 찾았는데 아, 오오오. 네, 이 카드로 눌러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되고 떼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옆에가, 옆에가 약간 좀 그렇네요. 이렇게 하시고 아, 계속 코가 그리고 아몬드 토핑 있잖아요. 그걸 제가 잘라야 되겠어요. 음, 이 정도면 되겠지? 야, 스틱 완전 완전 많이 만들어놔서 아몬드가 들어가면 왠지 좀 그래 좋아 보여. 어, 뭐야. 이렇게 자르는 건 제가 빨리 할게요. 아몬드 토핑은 되게 만들기가 쉬워요. 제가 그냥 설명으로 해드릴게요. 그냥 그 노란 색깔의 물감으로 점토를 채색해주시고 그걸 길게 늘어뜨리시고 거기에다 갈색 물감을 채색하면 돼요. 간단하죠? 근데 그 굽는 과정이 좀 그런, 그러니까 좀 그런 <laughs> 뭐가 그렇다는 거야 계속. 이 정도면 될까요? 되겠죠? 안 되면 어, 혹시 모르니까 잘라둘게요. 레진을 부어주세요. 아니, 주제와 경화제를 일 대 비율로 해주세요. 투명 레진. 이건 제가 쪼마에서 산 게 아니에요. 제, 저희 문방구에서 이 팔아요. 이제 미니어처 하는 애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런 레진까지 팔게 되는데, 토핑은 옛날부터 팔았고, 이제 이렇게 섞으셨으면 일로 오고 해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너무 진하게 하시지 마시고 한 이 정도? 레진은 색을 잘 먹기 때문에 많이 그렇게 하실 필요도 없고, 요거에다 이걸 그냥 섞어버릴까? 아니야. 이거를 먼저 올려, 올려놔야 돼요. 이렇게. 오, 됐다. 빨리 좀 흘러. 됐다. 이렇게 됐으면 이제 이렇게 펴발라야 돼요. 뭐만 하면 펴발라야지. 레진이 아깝기도 하고 너무 좁은 데만 있으면 좀 그러니까 흘러내리는 꿀 같은 표현도 해줘야 되니까 조금만 이렇게 하면 되겠죠? 내려오겠지? 여기서 더 내려오면 안 돼. 근데 이렇게 꿀이 됐네요. 이제 여기에다가 아몬드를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생각이 있긴 한데 이게 잘 될지 될지 모르겠네. 이렇게 해서 남아있는 레진이 조금이라도 있잖아요. 그거를 사용해서 어 뭐야 뭐야 이렇게 보이시나? 이렇게 됐어. 이제 요거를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토핑을 올려주세요. 요것도 그 백설꽃님 작품 소개에서 봤고요. 그 백설꽃님이 하신 아몬드 그 눈, 논 스타일이 그 스타일 그대로 하고 있대요. 있어요. 으으, 꿀이 묻었다. 허니. 허니 아몬드 케이크. 허니. 허니, 허니. 이렇게. 네. 됐어요. 이상으로 아몬드 케이크, 허니 아몬드 케이크 만들기 마칠게요.